안녕하세요, 모바일레전드 유저 여러분. 오늘도 게임을 쉽게 설명해 드리고 싶은 너나우리입니다. 자, 오늘은 비주류를 말하다 다섯 번째 주인공 라푸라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도 아마 라푸라푸 구경하신 분들 거의 없으시죠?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정말 이번 시즌에 적팀으로 랭킹전이든 빠데든 라푸라푸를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비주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일단 이제 아군의 세실리온 유저분이 이제 저를 좀 알아보셨는데, 또 제가 잘 못하면 혹시 짭 아니냐 또 이런 얘기 들을까봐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자, 일단 라푸라푸 어쨌든 top으로 지금 올라가도록 할게요. 지금 원딜이 지금 두 명이죠. 모스코프와 그레인저. 빠른 대전이니까요. 뭐 그냥 어쩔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이제 카밀라 유저분이 아마 카밀라를 처음 해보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제 인장을 뭘 드냐 이런 것부터 물어보신 걸 봐서는 아마 카밀라를 이제 처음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한번 알아보신 분도 있고 하니까 욕먹지 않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전사를 잡든 이제 전사를 하면은 top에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어떤 암묵적으로 동의가 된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자, 시작과 동시에 사이보그와 유도라 커플에게 모스코프는 죽었고요. 그레인저는 간신히 살아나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미드 크게 원망할 것도 없는 게 지금 제가 이제 잘 못 봤지만 얼핏 보기로 사이보그와 유도라 지금 둘이 왔거든요. 그러면은 상대를 잘하면은 또 뭐 이제 이길 수도 있는 건데 졌어요. 그래서 굳이 뭐 미드를 탓하는 것보다는 그냥 아, 대처를 잘못했구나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자, 지금 셀레나 곧 내려올 거거든요. 조심히 피해 주고요. 요건 제가 먹어주고요. 그리고 빠져줍니다. 셀레나 뭐 귀신만 안 맞으면은 상대할 만한데 그게 어렵죠. 셀레나 분명히 함정을 설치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 두 명의 원딜 유저분이 지금 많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네요.
아마 저쪽 라인에 오신 분들이 상당히 이제 고수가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 소라게 뺏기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죠? 무조건. 먹지 못하더라도 이제 라푸라푸가 먹지 못하더라도 뺏기지 않게 분명히 또 귀신 던질 거니까 조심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빠져주고요. 소라게 사냥이 있었나 보네요. 빠릅니다. 아이고, 함정. 자, 귀신 날라올 시간 또 됐어요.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면서 이동기를 쓸 준비를 항상 해야 됩니다. 자, 유도라가 초반에 2kill 먹고 많이 컸죠? 일단 묵묵하게 top을 방어하는 쪽으로 일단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ottom 라인은 전투를 제가 못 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유도라와 사이보그가 상당히 잘하시는 분 같아요. 저렇게 초반에 이제 아군 원딜들을 계속 잡아내는 걸로 봐서는 호흡이 아주 좋으신 거로 지금 좀 짐작이 됩니다. 셀레나 내려갔네요. 이렇게 되면은 top을 열심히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실련이 아니에요, 근데. 아, 세실련 상대하기 너무 까다로워요. 기습 아니면 어려울 것 같고. 자, 이제 슬슬 어떻게 로밍을 다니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셀레나가 안 보이죠? 셀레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귀신 날라오는 걸 생각을 잘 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이번에 적팀 셀레나 유저분이 너무 좀 대놓고 던지시거든요. 자, 지금부터 던진다, 하나, 둘, 셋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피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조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조용한데요? 이쪽 라인은? 자, 셀레나와 세실리온 이쪽에 두 명 다 있었죠? 자, 내려갈 것 같아요. 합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주고 여기서 내려가서 한번 크게 썰어야 되겠네요. 아, 지금 이쪽 라인에서 너무 지금 피해를 많이 봐서 잡아줘야죠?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세실료, 패시브로 한번 살아나고 몸빵하려 했는데 너무 늦었네요. 자, 정말 제대로 짓밟히고 있습니다. 유도라 7kill. 아, 유도라 분이 정말 잘하시는 건지 우리 팀이 가서 몸을 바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레인저와 모스코프가 3kill 4kill씩 나란히 죽었거든요. 그게 고스란히 지금 유도라한테 갔어요. 그래서 유도라가 지금 너무 많이 크고 이미 번개 지팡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 유도라한테 기절당하면은 바로 한 명씩 죽어나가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아주 안타까운 상황이죠. 두 원딜이 같이 bottom 라인 가서 사이좋게 유도라를 열심히 키워줬네요. 한마디로 먹여 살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막기 너무 어렵고요. 못 막습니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이건 잡을 수 있죠?
Enemy has been slain.
라푸라푸 넣어주고요.
You have slain an
자, 패시브 있으니까 믿고 들이대 봅니다. Passive.
double kill. Enemy killing spree.
Minion 정리 빠르게 해주고요. 라푸라푸도 뭐 딜이 나쁘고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맞추기가 많이 어렵죠. 정말. 왜냐하면 대검을 들면 느려지니까 딜은 좋은데 못 맞추니까 크게 이제 소용이 없는 거죠. 요거는 세실련 주도록 하고요. 세실련 유저분은 지금 그래도 정말 잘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또 블루 버프를 마법사가 먹는 것이 좋고, 전사인 라푸라푸는 뭐 버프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열심히 해서 이겨줘야 되는데 궁이 아직 9초가 남아있고요. 던져봐야 소용이 없죠. 여기선 검을 top 라인 깨질 것 같고요. 안 잡고 있네요. 여기 있다간 죽기 십상이라서
Been destroyed.
아군들이 올라오는 걸 잘 보면서,
Your team destroyed.
아, 신기 잡고 있죠? 빨리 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Mega kill.
자, 세실룡까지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Enemy has been slain.
이렇게 맞추면 안 되는데.
Unstoppable.
자, 뒤에 가서 미니언 정리하는 쪽으로
Request backup.
신기를 잡아도 좋을 것 같긴 한데요. 몸빵 라푸라푸 여기서는 카밀라도 있지만 라푸라푸도 패시브도 있고 그래서, 아, 지금 모스코프 유저분이 드셨는데 성장이 꼴찌거든요? 저럴 때는 좀 양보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는데, 그레인저, 사이보그.
3명이나 있네요. 견제만 살짝 해주려고 했는데, 그차. 아, 뭐가 없어요. 잡을 수 있는 게 없어요.
Initiate retreat. Enemy double kill.
너무, 너무 스킬이 없어가지고 뭘 잡아낼 수가 없었어요. 피해주고요. 초기화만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셀레나가 방해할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적팀이 안 보이죠? 세실리온과 지금 아까 살짝 셀레나 위치만 보이고 나머지는 지금 안 보였어요. 여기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예. 제가 셀레나라면 그렇게 할 거거든요. 숨어서 기습을 노릴 거거든요. 당연한 겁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An ally has launched
아, 그린조저분 그만 죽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너무 과한 바람인가요?
Shut down.
여기 타워 또 터질 것 같고요.
Our turret is under
지키러 가기엔 좀 늦었는데
Enemy has been slain.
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고 어떻게든 지켜주도록 합니다. 지켰죠?
Lord resurrecting soon.
근데 사이보그를 상대로 이제 이겨내기는 쉽진 않아요. 사이보그는 잠시 후에 갑옷이 나올 거기 때문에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잡는 것까지는 포기를 하고 견제만 해주도록 합니다. 견제는 충분히 할 수 있죠. 라인 빠르게 밀어주고요. 아, 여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Killing spree.
아, 저거를 잡았다. 모스코프가. 다행이네요.
Slain. Enemy has been slain.
자, 미니언이 없어서 타워를 밀 수는 없고요. 다시 또 bottom 쪽으로 가서 이 미니언을 잡아주고 라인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An ally has been slain. Initiate retreat.
한 번 더 잡아주고요. 요 타워까지 내친 김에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아, 사이버그가 와버렸네요. 그러면 그냥 빠져주고, 어차피 그러는 동안 신기 잡았거든요. 저기서 안 죽고 이겨주기만 하시면은 상당히 큰 이득인데, 아, 라푸라푸 정글 왜 이렇게 느린가요? 아무리 정글칼을 안 들었다지만. 자, 여기.
Ally has been slain.
우와! 아이고, 너무 무리했다. 예, 이거 너무 무리했네요, 제가. 저런 황당한 재미 있나. 영주 잡혔고요. 별다른 재미 본 거 없고, 타워라도 하나 부셨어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했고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근데 지금 라푸라푸도 딜 좋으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푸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군 원딜들 다 어디 갔나요? 이거 레드 버프 먹어야 되는데. 너무 다 따로 올라가셨다. 카밀라 여자분이랑. 큰일났다. 후태핑을 찍고요. 아, 뭐 이렇게 아픈가요, 데미지가? 아, 정말 너무 아프네요. 아, 나도 딜 있어. 와, <laughs> 빠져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버스. 라푸라푸 2kill 2death 밖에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지금 하고 있는 역할들이 있어요. 이거 빨리 밀어주고요. 사이버가 방해하러 왔네요. 자, 패시브가 있으니까 살짝 들이댈 수 있거든요. 자, 미니언 여기 또 오네요. 이렇게 되면은 피할래요.
Legendary!
적 데미지가 너무 무서워서 특히 세실리온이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특히 근접챔이 라푸라푸는 잘못 들어갔다가는 반드시 죽을 것이고. Oh my god, 너무 아프다. 와, 진짜 데미지 장난 아니다. <laughs> 유도라 89.89%. 와, 데미지 보세요. 와, 유도라 진짜 초반에 너무 키워놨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성장이 조금 빠르죠? 그리고 세실리온 유저분이 잘 해주고 있고 라인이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영주가 지금 5초 남았어요. 이럴 때는 죽지 않고 영주를 잡는 게 좋은데, 지금 영주를 칠만한 타이밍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미니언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빠르게 잡을 수 있으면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주 잡으러 이렇게 내려오죠? 아, 사이보그와 지금 그레인저가 영주 잡으러 왔어요. 뭘 어떻게든 견제를 해야 되는데 왠지 그레인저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죽었네요. 이렇게 되면은 영주 뺏길 수가 있거든요. 그레인저 유저분이 왜 혼자 기습을 생각을 하셨을까요? 요거 정말 뺏기면 안 됩니다. 잡아주고요. 자, 영주를 혹시 누가 잡았나요? 제가 못 봤거든요, 지금. 라인 올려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템으로도 조금 탱탱하게 여군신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마법사들 데미지가 너무 아파요. 사이보그 궁극기로는 막을 수가 없죠. 아, 정말 세실리온 데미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으아, 아, 와, 죽나요? 아, 죽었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까불었습니다. 아, 영주는 뺏겼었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까불었습니다. 라푸라푸로. 저는 비주류였다는 사실을 제가 잠시 망각을 했나봐요. 영주 잡을 때 이렇게 혼자 가서 잡는 거 아닙니다. 이거 저러다가 그냥 죽어요. 혼자 기습당해서. 영주를 막 혼자 막으러 간 그 자신을 적군이 그냥 내비 둘 리가 없잖아요. 그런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세실리온은 갈수록 강해질 것이고, 아, 물렸네요. 제대로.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제발. 느려가지고 진짜 이거 어떻게 이걸. 자, 이대로 공격을 가야 되는데 미니언 오나요? 라푸라푸, 라푸라푸 빨리 가자. 한 명 남았는데 다른 사람이 셀레나 어디 가네? 잠수 탔나요? 갑자기 안 보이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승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간신히 이겼네요. 라푸라푸. 제가 라푸라푸를 오랜만에 써봐서 여러가지로 능숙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요. 간신히 금장. 자, 비주류를 말하다 5탄의 주인공 라푸라푸였는데요. 그다지 큰 활약은 하지 못했지만 일단은 제가 라푸라푸를 못 쓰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챔프 자체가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좀 많지 않았어요. 셀레나 저분은 중간에 잠수를 타셨네요. 처음엔 좀 저랑 열심히 놀으셨는데 잘 안 되니까 짜증난다고 잠수를 하셨나봐요. 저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개인적으로 제가 비주류를 말하다라는 이 편을 계속 찍는 이유가 비주류 챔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그리고 밸런스를 좀 맞춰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직접 플레이해 보는 건데요. 확실히 OP챔들에 비하면 성능이 너무 안 좋습니다. 다들 리메이크 돼서 좋은 챔으로 거듭나기를 정말 바라겠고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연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